2분기 실적은 끝났습니다. 이제 진짜 중요한 게 보입니다. 바로 머스크가 그리고 있는 테슬라의 AI 제국입니다. 2025년 7월 30일 벤징가 기사에 따르면 테슬라는 삼성과 무려 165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맺었습니다. 차세대 AI6 칩을 미국 텍사스에서 함께 생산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칩은 로보택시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의 두뇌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날 X에 이렇게 밝혔습니다. 삼성 회장과 영상통화를 했고 진정한 파트너십이 뭔지 이야기했습니다. 양사의 강점을 합쳐서 위대한 결과를 만들 겁니다. 이건 단순한 하청이 아닙니다. 테슬라가 AI 칩 생태계의 주도권을 잡겠다는 선언입니다. 물론 2분기 실적은 아쉬웠습니다. 매출은 225억 달러로 전년 대비 12% 줄었고 월가 기대도 하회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실적보다 이후에 터진 AI 행보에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같은 날 RBC 캐피탈의 애널리스트 톰 나라얀은 말했습니다. 만약 테슬라가 모든 목표를 달성한다면 지금의 주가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는 테슬라 목표 주가를 319달러에서 325달러로 상향했습니다. 주가 상승을 견인할 핵심은 로보택시, 완전 자율주행, 그리고 옵티머스입니다. 먼저 로보택시, 현재 오스틴에서 시범 운영 중이고 올해 말까지 미국 인구 절반이 서비스 지역에 포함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두 번째는 FSD, 완전 자율주행입니다. 버전 12 출시 이후 북미에서 도입률이 25% 늘었습니다. 테슬라는 유럽 승인을 추진 중이고 중국에서도 서비스 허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옵티머스 로봇. 테슬라는 연간 100만 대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제조업용 가치를 반영했지만 가정이나 리테일 분야로 확장된다면 그 가치는 상상 이상일 수 있습니다. 나라얀 애널리스트는 테슬라 사업별 가치를 이렇게 제시했습니다. 보수적으로 봤을 때 로보택시는 6,492억 달러, FSD는 1,856억 달러, 에너지 저장 메가팩은 1,342억 달러, 로봇 옵티머스는 366억 달러, 전기차는 1,365억 달러입니다. 하지만 상향 시나리오에서는 총 기업 가치가 1조 9천억 달러에 달할 수 있다고 봤습니다. 결국 테슬라는 더 이상 자동차 회사가 아닙니다. AI 칩, 자율주행, 로봇, 에너지까지 전방위로 확장 중인 미래형 인공지능 기업입니다. 테슬라가 가는 길, 지금은 낯설고 실현 불가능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10년 뒤 이 비전을 믿고 투자한 사람만이 그 수혜를 누릴 수 있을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이상 브테라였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